자, 이어서 조문 30번 제663조 보험계약자 등의 불이익 변경 금지. 이 편의 규정은 당사자 간의 특약으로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나 보험수익자의 불이익으로 변경하지 못한다. 네. 그러니까 상대적 약자를 보호하겠다라는 개념인 거죠. 네. 그러나 재해보험 및 해상보험, 기타 이와 유사한 보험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해야 돼요. 왜요? 재보험이나 해상보험에 가입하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 뭐 보험회사라든지, 뭐 선박회사라든지 이런 경제 주체들이, 사이즈가 좀 있는 경제 주체들이 가입을 하는 건데, 이들 자체도 메이저 리거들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아마추어들이 아니라. 근데 뭐 이런 강자들까지 또 보호를 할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조문 31, 제664조 상호보험 공제 등의 준용. 이 편의 규정은 그 성질에 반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상호보험 공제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계약에도 준용한다. 상호보험 공제. 뭐 이 부분은 뭐 엄청 중요한 그런 내용은 아닌데 그 보기 중에 하나로 깔릴 수 있어요. 봐주세요. 조문 32, 제665조 손해보험자의 책임. 손해보험 계약의 보험자는 보험사고로 인하여 생길 피보험자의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할 책임이 있다. 뭐 보험 계약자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여기에. 그죠? 쌤이 이런 식으로 필기해 주는 것들은 여러분들은 필기 적지 마세요. 여러분들 해돌수 할 때는 이 맞는 거를 정확하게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내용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쌤이 이렇게 해주는 것들은, X 치는 것들은. 조문 33, 제666조 손해보험증권. 손해보험증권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하고 보험자가 기명, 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손해보험증권에는요. 보험의 목적, 보험사고의 성질, 보험금액, 보험료와 그 지급 방법, 보험 기간을 정한 때에는 그 시기와 종기, 무효와 실권의 사유, 보험계약자의 주소와 성명 또는 상호, 피보험자의 주소, 성명 또는 상호, 보험계약의 연월일, 그리고 보험증권의 작성지와 그 작성 연월일. 그래서 내용을 쭉 보면은 뭐 얼추 다 들어가야 될 내용들 같네 라고 생각이 되죠. 그런데 이제 잠깐 좀 여기를 보면은 보험증권의 작성지라고 했어요. 여기를 뭐 작성자라고 이렇게 하고 생각하면 안 돼요. 보험증권의 작성지가 맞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아니, 우리 독수리들이 어디 다 이렇게 자라고 써 있는 데도 있다라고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작성지예요. 여기서 이제 뭐 틀린 보기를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자라고 그러면 뭐 보험 계약자의 뭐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왠지 들어가야 될 것 같잖아요. 느낌적인 느낌. 근데 안 써있죠. 주민등록번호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험료의 뭐 그 지급 방법인데 뭐 산출 방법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 아니에요. 아니면 뭐 보험회사, 우리가 보험회사 계약 맺으니까 보험자의 뭐 설립 연월일, 이런 거 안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틀린 보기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익숙하게 봐주세요. 내용을. 그렇습니다. 자, 조문 34, 제667조 상실이익 등의 불사합입. 보험사고로 인하여 상실된 피보험자가 얻을 이익이나 보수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아, 이것도 다른 약정을 할 수가 있나 보구나. 보험자가 보상할 손해액에 산입하지 아니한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한 명이 사람이 있는데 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요. 예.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병원에 입원 안 했으면은 하루 일당이 하루 나가서 한 30만 원씩 이렇게 번대요. 그러면은 이거에다가 곱하기 입원 일수 해가지고, 예? 며칠 누워 있었는가, 예. 그 돈 줘야 되냐? 기본적으로는, 예, 그러지 않는다. 예, 근데 다른 사자 간에 다른 약속을 할 수 있구나. 이거 생각해야 돼요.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상실된 그 이익이나 보수는, 예, 보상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다른 약정 할 수 있다. 예. 자, 조문 35 제668조 보험계약의 목적. 예, 보험계약은 금전으로 상정할 수 있는 이익에 한하여 보험계약의 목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 예, 뭐 이런 것들, 예, 할 수 없어요. <laughs> 보험계약의 목적으로. 조문 36, 제666조 초과보험입니다. 초과보험. 아, 여기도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에요. 별 하나 치겠습니다. 잠시 보충 자료를 좀 보면서, 예, 설명을 좀 드리고 갈게요. 보험 가입 금액, 예, 보험 금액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는 쌤이 지금 우리 이론서에 있는 내용들을 쌤이 좀 정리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어차피 2차 시험 공부할 때도 알아야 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보험 가입 금액은 보험 가입자의 재산 피해에 따른 손해가 발생한 경우 보험에서 최대로 보상할 수 있는 한도액으로서 보험 가입자와 재보험 사업자 간에 약정한 금액을 말합니다. 보험 가액은요, 재산보험에 있어 피보험이익을 금전으로 평가한 금액으로 보험 목적에 발생할 수 있는 최대 손해액이래요. 재보험사업자가 실제 지급하는 보험금은 보험 가액을 초과할 수 없대요. 그래서 여기도 뭔가 한도액이고 여기도 뭔가 한도의 어떤 느낌이 나는데, 이 둘을 좀 비교를 해보면 보험 가입 금액은 보험 계약상의 한 보상 한도액이에요. 보험 계약상의 보상 한도액. 보험 가액은 법률상의 보상 한도액이에요. 이거를 뭐 여기까지만 봤을 때 여러분들이 딱 안 와닿잖아요. 쌤의 언어로 좀 얘기를 해보면 보험 가액이라는 것은 이것에 어떤 뭐 동산이든 부동산이든 뭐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이것의 가치 금액이에요. 예, 가치를 피보험이 그 가치를 금전으로 평가한 금액이잖아요. 가치 금액이에요. 예, 보험 가액은 가치 금액이다. 이것이 이게 얼마짜리인가 쉽게 얘기하면. 근데 보험 금액, 보험 가입 금액은 이 보험 당사자 간의 보험 계약자하고 보험 회사하고, 예? 이렇게 그 계약을 맺잖아요. 얘네들이 계약 맺을 때, 아, 보험 가입을 이만큼 했구나. 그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1억짜리인데 보험 계약자랑 보험회사랑 보험 계약을 할 적에 보험 가입을 뭐 1억을 했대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게 전부 보험이에요. 그걸 쌤이 여기다 표현했어요. 보험 가입 금액하고 보험 가입 같은 경우에 전부 보험이다. 근데 얘는 얘 가치 금액은 1억짜리인데 5천만 원만 들어서 아유 나 보험료 조금만 낼라고. 뭐 사고 별로 일어날 것 같지도 않은데 반절만 넣지 뭐. 5천만 원 넣었어요. 보험 가입 금액이 5천만 원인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일부 보험이에요. 일부만 보험에 들었다라는 거죠. 예. 일부 보험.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온 초과보험의 개념은 뭐냐면 얘가 이제 1억인데 보험 가치 금액은 보험 가입을 할 적에 2억을 가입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초과보험이 되는 거죠. 초과보험. 이런 이슈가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이제 선생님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이런 예를 들었는데, 가입하는 시점을 기준으로도 그렇긴 한데 이게 이제 보험 가입 금액은 일정한데 그 보험 가액이 이게 변동이 될 수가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초과보험이나 뭐 일부 보험이나 문제가 또 발생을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그 가입을 할 적에는 예를 들어 이 건물이 1억짜리였는데 그래서 1억을 나는 전부 보험을 다 가입을 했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지금 여기는 가액이고 얘는 보험 가입 금액이에요. 얘는. 근데 얘가 만약에 가치가 가격이 올랐어요. 2억이 돼버렸어. 올라서. 그러면은 전부 보험으로 가입을 했는데 이거 뭐야, 일부 보험 돼버렸네. 이게 떨어져서 예를 들어 5천만 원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어라? 나 원래 전부 보험 가입했는데 뭐야, 초과 보험 돼버렸네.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 좀 확인하시고 여기까지.
우리가 2차 시험 할 때도 또 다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선생님이 방금 전에 일부 보험일 때 그 보험가입 금액을 조금 덜 잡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1억 가치 금액이 1억인데 5천만 원에서 아니 나 보험료 조금 내야지 5천만 원만 들어야겠다, 반절만 들어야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왜 어떤 관계 때문에 보험료를 적게 내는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예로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지금 우리 적과전 과수 4종, 과실손해보장 보통약관 적용 보험료 그 시기예요. 이런 식으로 보험료를 계산을 해요. 이제 쌤이랑 2차 공부하는 독수리들은 다 아는데 1차만 처음 시작하는 이제 생초보들을 위해서, 어차피 여러분들 이제 2차 때 공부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 개념을 잠깐 말씀드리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곱해가지고 보험료를 계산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변수인 다른 것들이 일정하다고 그랬을 때 이 보험 가입 금액이 줄어들게 되면은, 예를 들어 1억을 안 들고 5천만 원 들었으면 반절만 든 거잖아요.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보험료가. 그래서 이런 식이 있기 때문에 방금 아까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한 거다. 그 내용 좀 이해하시라고 같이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조문으로 돌아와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험 금액이 보험계약의 목적의 가액을 현저하게 초과한 때에는 보험자 또는 보험계약자는 이 보험료와 보험금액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험료의 그 감액은요, 장래에 대해서만 그 효력이 있대요. 이걸 우리가 장래효라고 그러죠. 장래에 대해서만 효력이 있다. 앞에 이미 지난 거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1항에서의 이 가액은요, 계약 당시의 가액에 의하여 정한대요. 근데 보험 가액이 보험 기간 중에 현저하게 감소된 때에도 1항과 같습니다. 앞서도 선생님이 두 가지 경우 다 말씀드렸죠. 제1항의 경우에 계약이 보험 계약자의 사기로 인하여 체결된 때에는 그 계약은 무효로 한대요. 당연한 얘기죠. 그러나 보험자는 그 사실을 안 때까지의 보험료를 청구할 수 있대요. 얘는 선의의 보험자잖아요. 그러니까 몰랐을 때까지, 알기 전까지의 그 보험료는 이 사기꾼한테, 여기는 보험 계약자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한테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얘는 선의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이야기죠. 자, 조문 37 제670조의 기평가 보험. 당사자 간의 보험가액을 정한 때에는, 그러니까 이미 평가한 거죠. 기평가. 그래서 이 보험가액은 정한 때는 이 기평가 보험이라고 그래요. 그 가액은 사고 발생 시에 가액으로 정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러나 그 가액이 사고 발생 시의 가액을 현저하게 초과할 때에는 사고 발생 시에 실제 그 사고 발생 시의 가액을 보험 가액으로 합니다.
네요. 그래서 당사자 간에 정했으면은 그 정한 거를 사고 발생 시 가액으로 우리가 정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요. 그런데 실제 사고 발생 시의 가액을 봤더니 그게 이거 한 거보다 정한 거보다 현저하게 막 차이가 나네. 그러면은 실제 사고 발생 시의 가액을 보험가액으로 한다. 네, 그 얘기예요. 조문 38 제671조 미평가 보험. 네. 아, 이미 평가를 안 한 건가 보네. 이거는 미리 평가를, 예, 앞에는 기평가 이미 평가를 한 거고 미평가는 평가를 안 한 보험이에요. 그래서 당사자 간의 보험가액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사고 발생 시의 가액을 보험가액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기본으로 하는 거죠. 이 두 개 딱 봤을 때 이렇게 딱 떠오르죠. 자, 이어서 조문 39 제672조 중복보험 네, 내용이 이어지네요. 자, 동일한 보험계약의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관하여 수개의 보험계약이 동시에 또는 순차로 체결된 경우에 그 보험계약의 총액이 보험가액을 초과한 때에는 보험자는 각자의 보험금액의 한도에서 연대 책임을 집니다. 이 경우에 각 보험자의 보상 책임은 각자의 보험금액의 비율에 따릅니다. 동일한 보험계약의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관하여 수개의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보험계약자는 각 보험자에 대하여 각 보험계약 내용을 통지하여야 합니다. 제669조 제4의 규정은 제1항의 보험계약에 준용합니다. 669조의 사항은 앞에서 나온 그 초과보험 여기 부분 말하는 거죠. 여기 부분. 이걸 이제 조금 쉽게 얘기할 수 있게 한번 예를 들어드려 보면, 쌤이 사실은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200억짜리 건물이 있어요. 근데 삼성에 한 100억 정도로 그 보험 가입 금액을 100억으로 해갖고 보험을 들었고요. 현대에다가도 100억 들었어요. 그리고 뭐 우체국에 100억 들고 뭐 또 KB에 또 100억을 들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보험가입 금액이 다 100억씩이니까 이게 뭐 200억짜리 빌딩이 전체 예를 들어 멸실이 됐다고 하면은 다 100억씩 100억씩 다 받아보면 나는 400억, 아 200억 벌었잖아요. <laughs> 이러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뭔가 이제 뭐 일부 파손이라든지 이런 사고가 이런 것들이 나면은 얘네들이 다 연대해가지고 각자의 보험 가입 금액의 한도 내에서 연대 책임을 져요. 얘네들이 다.
그리고 그 얘네들이 이제 예를 들어 뭐 몇 분 n분의 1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때는 똑같으니까 그냥 n분의 1 해도 똑같은 효과인데, 만약에 뭐 금액이 조금씩 다르다고 그러면 얘는 50억, 얘는 70억, 얘는 120억 뭐 이렇게 다르다라고 그러면은 각자의 그 보험 금액, 보험가입 금액 이 비율에 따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보상은. 예. 그래서 뭐 이 내용 딱 하면은 딱 좀 이해가 확 되지 않나요? 예, 이렇게 중복보험을 이렇게 들었을 때는 이 내용입니다. 이제 이 밑에도 하나 이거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잠깐 여기 보고 올게요. 조문 40번 제673조 중복보험과 보험자 1인에 대한 권리 포기. 그 앞에 방금 전에 본 거 제672조의 규정에 의한 수개의 보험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보험자 1인에 대한 권리의 포기는 다른 보험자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경우에 좀 예를 좀 바꿔 들어볼게요. 무슨 사고가 좀 나가지고 이 얘네 네 명이 이 네 보험회사에서 저한테 뭐 1억씩을 이렇게 보험금을 줘야 되는 상황이래요. 예를 들면 해봤더니 n분의 1을 했더니 1억씩 줘야 되는 상황이래. 근데 제가 저기 여기 현대해상에 좀 친한 분이 있어요. 현대에. 예? 관계가 좋아. 형님 동생 하는 사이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 너네 이쁘니까 면제. 그러면은 원래 4억을 이렇게 n분의 1 해서 줘야 되는 건데 얘 한 명 빼고 나머지 애들이 3분의 1 또 n분의 1 해가지고 줘야 되는 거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보험자 이 1인에 대한 권리를 포기했으면은 그냥 그걸로 끝인 거지. 네가 포기한 거지. 다른 보험자 이거에 영향은 안 미친다라는 거예요. 이 이슈. 자, 조문 41, 제674조 일부 보험에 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보험가액의 일부를 보험에 붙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 많이 했었죠. 1억짜리인데 보험가입을 5천만 한 거예요. 예. 보험자는 보험금액의 보험가액에 대한 비율에 따라 보상할 책임을 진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보험 가액분의 보험 가입 금액, 요걸로 한 거를 그 보상할 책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원래 이제 1억이 보험 가입이면은 네가 1억 들었으면 되는 건데, 전부 보험 드는 건데 네가 보험료 조금 내려고 반절만 들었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후에 보험금도 반절만 줄 거야. 이거를 잠깐만 뒤까지 보고. 그러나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있는 때에는, 다른 약정할 수 있는 거네요. 보험자는 보험 금액의 한도 내에서 그 손해보상을 할 책임을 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비율 보상인데 당사자 다 약정해가지고 이 보험 금액 한 것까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내용. 그래서 잠깐 여기를 예를 하나 좀 더 좀 들어드리고 가면은, 이게 이제 그 일부 보험일 때 우리가 이제 보험 보상할 그 금액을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부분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왜냐면 우리가 2차에서도 이 부분을 좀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자기부담금이나 면책금 이런 것들은 고려하지 않고 잠깐 식을 한번 잠깐 써보면, 자, 여기 일부 보험, 방금 전에 그 1억이라고 했잖아요. 이 보험 가액이. 이게 만약에 전부 멸실됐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그걸 계산을 하냐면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5천만 원만 들었다 그랬잖아요. 이런 경우라 그러면 그럼 1억 피해잖아요. 그걸 다 안 주고 1억분에 5천만 원 반절만 했으니까 이 부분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 한도가 이 보험 가입 금액이 되기 때문에 5천만 원 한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러면은 계산하면 5천만 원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자기부담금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들이 있으면 이제 그거를 이제 또 감안해서 하는데, 그게 이제 없더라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일부 보험 계산을 한다. 예, 개념적인 내용 좀 체크하세요.